안녕하세요. 당진의 행운부동산 이상명입니다. 땅 모양을 보시고 넘어가겠습니다. 땅 모양도 준수합니다. 오늘은 대호지면에 나왔습니다. 3kW 태양광 모습이 되겠고요. 조적조, 벽돌 조적조 36평짜리 주택이 되겠습니다. 대지가 200평이고 밭이 156평짜리 주택이 되겠습니다. 이 집은 남향이고 햇빛이 아주 잘 듭니다. 잔디밭 모습이 되겠고요. 2차선에 잘 접해져 있습니다. 컨테이너 한 동 보이고요. 이 집은 상수도, 야외 상수도 모습이 있겠고요. 창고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창고는 약 외부에 약 15평 정도 되겠고요. 기름 보일러를 활용 중에 있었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한 수납 공간이 되겠습니다. 뒤편에 보이는 비닐하우스도 한동 주택 뒷면이 되겠고요. 이 비닐하우스는 약 50평 정도 되겠습니다. 이 토지의 이 경계선으로 조경석, 일부 조경석이 싸져 있고 여기가 경계선 정도 되겠습니다. 비닐하우스 밖으로 나가면 마늘밭이 보이는데 이 지역은 생산관리입니다. 생산관리. 이 밭이 156평 정도 되겠습니다. 2차선에 잘 접해져 있는 그런 모습이 되겠고요. 집안 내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집안 내부로 들어가면 현관에 중문이 있고 신발장, 큰 신발장이 있습니다. 들어가서 우측으로 가면 거실이 보이고 이 집은 방이 3개이고 화장실이 2개입니다. 넓은 거실이 되겠습니다.
주방 모습이 되겠고요. 화이트 톤으로 널찍합니다. 식탁도 놓고 충분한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 옆에는 넓은 다용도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정리만 한다 그러면 여기에서 김장이나 이런 것도 가능하겠습니다. 안방으로 가기 전에 약간 작은 방이 하나 보이고요. 자, 안방으로 가면 붙박이장도 있고 파우더룸과 화장실, 안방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할아버지 혼자 사셔서 그런지 정리는 조금 안 돼 있습니다. 자, 건너편으로 가면 현관 좌측편, 현관 들어오면서 좌측편에 가보면 거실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뭐 별다른 수리는 요구되지 않습니다. 나름대로 깔끔합니다. 건너방이 되겠고요. 건너방을 끝으로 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당부드립니다.